청남 권영한의 이야기, 성씨와 가훈. 이 시간에는 화순 최씨 집안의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화순 최씨의 본관은 화순입니다. 전라남도 화순이 본관이고, 시조는 그 최세기 하는 어른입니다. 아주 거룩한 분입니다. 화순 최씨는 그 최씨의 득성조, 즉 최씨의 제일 꼭대기 최씨라는 성을 얻었는 분이 바로 소벌돌이라 하는데, 그분의 후손으로 고려 중엽의 평장사를 지내고 오산군에 봉해진 최세기를 시조로 받들고 본관을 화순으로 하여 그 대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이 오산이라고 하는 데가 화순이라고는 아주 옛 지명입니다. 그렇지만 우대에서부터 내려오는 그 계보가 실전되어서 군기감을 걸치고 평장사를 지내는 최규를 일세조로 하고, 또 시조는 최세기로 받들어서 화순을 본관으로 해가지고 화순 최씨의 집안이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이 화순 최씨도 후대에 내려오면서 여기 보는 것과 같이 이 많은 파로 분파가 되었습니다. 자기가 어느 파에 해당하는가 하는 것은 어른들한테 묻는 것이 제일 확실합니다. 족보를 봐도 알 수가 있습니다만은 족보는 한문으로 되어 가지고 그 알아보기가 힘이 듭니다. <coughs> 화순 최씨도 역사가 오래고 유명한 집안이다 보니 유명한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과거의 급제자가 모두 그 고려 때와 조선 때를 합쳐가지고 79명이나 됩니다. 문과에 급제했는 사람이 22명이고, 이 문과 급제가 참 어렵습니다. 무과가 14명이고 사마시가 무려 42명이나 됩니다. 그리고 의사 되는 의과가 의원이 되는 과가도 1명입니다. 이렇게 많은 과거의 급제자가 있고 유명한 사람도 뭐 한두 사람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 이름을 주르고 주라서 겨우 여기에 있는 이렇게 게시를 했습니다마는 이분 한 분 한 분의 내력은 또 책으로 써도 다 못 쓸 정도로 많습니다. 그래서 한 분 한 분의 내력은 청남 권영한이의 홈페이지에 들어오면 잘 기록이 되어 있으니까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은 조선 중기의 유명한 학자인 최영경 선생이 남기는 말씀을 한마디 전합니다. 신애인화라. 사람은 서로 믿고 사랑하고 참는 가운데 화목하라 그렇습니다. 믿음이 없으면 되질 않고 또 사랑이 없으면 너무나 메마릅니다. 그러면서도 모든 일에 잘 참아가면서 서로 화목하려고 노력할 때 그때 좋은 인간관계가 성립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최영경 선생님이 하신 말씀, 서로 믿고 사랑하고 참는 가운데 화목하라 하는 말을 가슴에 새겨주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에는 화순최씨 집안의 말씀을 드렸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